암호화폐를 지원하는 서비스 SiON과 함께 보다 새로워진 시그널메이커를 소개합니다. 암호화폐 버전의 시그널메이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SiON이라는 홈페이지에 회원 가입을 하시고 보이시는 온메이커를 클릭하셔서 이용권을 구매하신 후 다운로드를 하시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아이콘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셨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사용하여 시그널 메이커를 로그인합니다. 로그인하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와 전략 모니터링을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시장 데이터를 통해 전략을 연구하고 전략을 통해 자동으로 매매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종목 데이터를 불러오는 종목 선택 기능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돋보기 모양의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 지원 가능한 거래소 종목들이 보여집니다. 종목을 클릭하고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종목이 차트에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종목 변경 버튼 옆에 종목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종목을 클릭하면 차트 하단 영역에 추가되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십 분봉과 육십 분봉 등 다양한 차트의 주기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한 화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단 메뉴에 위치한 분할 기능을 통해서도 사용자 타입에 따라 여러 종목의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차트 틀 저장 기능입니다. 유형별로 사용하는 차트 분석 스타일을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할 때마다 불러올 수 있습니다. 보이시는 상단 메뉴 부분에 디스켓 모양 버튼을 클릭하고 등록 및 삭제 버튼을 클릭하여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파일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의 상태가 저장됩니다.
초기화를 시킨 후 실제 해당 차트가 불러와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불러왔던 차트 사를 클릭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가 불러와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신의 전략을 만들 수 있는 화면인 전략 에디터를 통해 간단한 전략을 만들어 보고 해당 전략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에서 전략 에디터를 클릭합니다. 이 전략 에디터를 통해 자신만의 전략을 만들 수 있는데요. 좌측에 보이시는 New 버튼을 클릭하여 이름을 입력하고 내가 만들어야 될 것들이 전략인지 지표인지 패턴인지 강세 약세인지 함수인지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곳에서 직접 만들고자 하는 전략들을 프로그램 언어인 Signal Language를 통해 작성하여 실제로 차트에 적용하기를 할 건데요. 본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양봉이면 매수, 음봉이면 매도라는 샘플용 전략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작성해 놓은 이 부분을 복사해서 이곳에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적용하기 위해서는 보이시는 바와 같이 컴파일 버튼을 클릭을 하셔야 합니다. 검증 및 컴파일 프로세스가 정상적으로 완료됐을 때 이런 표시가 나고요. 이렇게 컴파일 정상이 완료된 것은 차트에서 확인이 그대로 가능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퍼스트란 이름으로 전략이 리스트가 새로 생겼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차트에 적용해서 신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더블 클릭을 하시면 바로 차트에 적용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들어진 전략을 자동 매매할 수 있게 세팅하는 방법입니다.
이 설정창을 통해 주문 설정 화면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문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러 항목들이 있지만 주문을 위해 필수적인 항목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동 주문을 선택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가격 수량 탭을 선택합니다. 해당 탭에서는 수량을 선택하고 주문 기준가를 선택합니다. 무조건 체결을 시키기 위해서 시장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 일부만 시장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주문을 위한 설정 준비가 마치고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전략 상태바는 자동 실행 전이라는 표시가 보여지게 됩니다. 이때 시작 버튼을 눌러서 자동 주문 시 유의사항을 반드시 정독하시고 기타 종목 및 수량 정보를, 수량 정보 등을 확인하시고 나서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전략 상태바는 자영, 자동 실행 중으로 바뀌고 시세에 의한 조건을 감지하여 신호에 의해 주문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전략에 의한 주문 집행 여부는 전략 모니터링 화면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단, 외부에서 발생된 주문 내역은 확인이 불가능하오니 참고용으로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전략 모니터링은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단 메뉴에 버튼을 클릭하여 오픈이 가능합니다. 전략 감시 상태를 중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중지 버튼을 클릭하여 단번에 중지가 가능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의 경우에는 시세 급증으로 인한 주문 거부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으니 이 부분은 반드시 주의 깊게 모니터링을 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시그널메이커 A부터 Z까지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역별로 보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